십육 년에 확 번졌어, 허벅지까지.
응.
그리고 내가 수술을 한 거잖아. 십팔 년, 십칠 년에
근데 회복하는 것도 힘들겠다.
감각을 잃었어. 속도를. 그래서 힘들었어. 진짜 힘들었어. 그래갖고 십칠, 십팔 년 시즌이 제일 힘들었어.
울었어?
울어요? 왜?
약간 하던 대로 안 되면 되게 힘들잖아요.
그렇진 않고 뭔가 아쉬웠어. 만약 올림픽이 이천십구 년에 있었으면 어떻겠을까? 그럼 뭔가 회복을 해서 잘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했었어. 우리는 스케이트가 느낌이 좋은 거를 잘 나가니? 이렇게 표현을 해. 항상 전지훈련이나 시합 가면 엄마가 상아야 어때? 잘 나가? 막 이러잖아. 그러면은 안 좋아도 응, 잘 나가 이렇게 하지.
거짓말 하는구나.
어. 엄마 나 시합 때 잠도 못 자. 내 방에 보일러 켜놔.
왜?
상아 있는 것처럼 열심히 따뜻하게 잘 하라고. 내가 없는데도 보일러 켜놔.
감동이다. <laughs> 이거 눈물 나겠다.